안녕하세요. 오늘은 선생님이 마스크 사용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우리가 마스크를 왜 끼나요? 네, 우리가 안전하게 살아가기 위해서 마스크를 낍니다. 외부에 있는 바이러스가 내 몸으로 들어오지 못하게, 그 다음에 혹시 내가 가진 바이러스도 상대방에게 가지 못하게 차단시키는 역할을 하죠. 우리 학교에 오더라도 계속 마스크를 착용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선생님이 마스크 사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마스크 줄 다 하셨죠? 네, 마스크 줄을 했으면요, 코 부분이 위쪽으로 가게 목에 겁니다. 목에 걸었나요? 자, 목에 걸었으면 반드시 손을 씻고 해야 됩니다. 마스크 착용할 때 손을 깨끗이 씻고요. 그 다음 양쪽 귀 부분에 고무줄이 있죠. 네, 이 고무줄을 잡고 귀에 겁니다. 그리고 코 부분, 그 다음에 아랫부분 이렇게 눌러주면 됩니다. 마스크 전면부는 절대 손을 대서는 안 됩니다. 손을 대더라도 곧바로 비누로 손을 깨끗이 씻습니다. 왜 손을 대지 않아야 하는지 알아요? 아, 그렇구나. 외부에서 내 호흡기로 들어오는 바이러스들이 묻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내가 손으로 만지면 내 손에도 묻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전면부는 절대 손을 대지 않고요. 만졌으면 반드시 손을 씻습니다. 자, 이렇게 착용해서 수업을 하고 놀이를 하다가요, 급식실에 갑니다. 그러면 반드시 손을 씻고 귀 부분의 고무줄만 벗어서 마스크를 이렇게 목걸이로 하게 됩니다. 그러면 혹시 음식물이 흐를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마스크 끈을 잡고 뒤로 살짝 넘겨서, 뒤로 살짝 넘겨서 밥을 먹고 다시 끈을 돌려서 잡고 착용하면 됩니다. 별로 어렵지 않죠? 자, 이렇게 마스크를 잘 착용하고요, 건강하고 행복한 학교 생활이 될 수 있도록 함께 노력해요. 슬기로운 마스크 사용법이었습니다. 사랑합니다. 기대합니다.